저희 집안에는 실내 화초가 많지는 않고요. 몇 종이 있습니다. 그중 이 피토니아 화이트스타, 레드스타가 있는데요. 화이트스타가 좀 키가 좀 많이 컸죠. 그래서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가지고요. 꺾꽂이 번식으로 촉수를 좀 늘리려고 합니다. 수국 꺾꽂이 할 때처럼 가지 끝을 칼로 비스듬히 자르면 좋겠지만 가지가 짧아 이번에는 그냥 밝은 촉지재만 묻혀 그대로 땅에 심었습니다. 이제 당분간은 물을 매일 줄 겁니다. 그리고 두 개 남은 이 촉수는요, 보통 실내 화초들이 자라는 요 물꽂이라고 해서 물에다가 담가놔서 뿌리를 내게 할 겁니다. 짜자잔! 와, 뿌리가 많이 나왔죠? 요 물꽂이로 뿌리를 내린 두 개의 가지는요, 요 물빠짐이 없는 나무 상자에다가 심을 겁니다. 이 나무 상자 화분은 물빠짐이 없어서 물 주는데 좀 더 신경을 많이 씁니다. 언니 화분 만들면서 요 카랑코에를 하나 더 사서 뒤에다 심었는데요. 아, 겨울철까지 요 노란빛이 예쁠 것 같네요. 땅에 바로 심은 이 애들도요, 잘 살고 있습니다. 이 산호수도 계속 키만 커져 같은 방법으로 얘는 화분에 그냥 심은 애, 뒤에는 물꽂이를 한 애들인데요. 잘 살고 있네요. 가지수가 많아져 아주 풍성합니다.
아침에 일어나서 테라스 창을 보니 피라간사의 붉은 열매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. 그래서 창을 열고 한참을 감상했습니다. 주방에서 본 바깥의 가을 풍경인데요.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 공유합니다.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? 이제 나머지 덜 캔 글라디올러스 구근들을 다 캐내어서 이렇게 잘라 잘 말려서 겨울 동안 잘 보관할 겁니다. 갑자기 온 지난 한파에 추위에 약한 아프리카 봉숭아 임파첸스가 냉해를 입어 많이 시들어 모두 캐내었네요. 언니한테 갔다와 뒷마당에 옮겨 심은 미니국화 중에서 이렇게 두 번째 꽃을 예쁘게 피우는 애들이 아직 더 있어요. 저 혼자만 예쁜 모습을 보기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 미니 국화들을 앞쪽으로 옮겨서 심었습니다. 옆마당에 설악초와 겹봉숭아에 나머지 씨도 다 봤고요. 이렇게 잘라서 아주 깔끔한 길이 되었습니다. 삼이가 무척 잘 보이네요. 먹음직스럽게 빨갛게 익은 아그베나무 열매 좀 한번 봐주세요. 맛도 새큼하니 괜찮네요.
올해 심은 용담들은 이렇게 꽃을 일찍 피웠는데요. 어, 작년에 꽃을 보고 겨울을 난 이 용담은 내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꽃이 피었습니다. 작년엔 이 애들만 있어가지고 잘 몰랐는데요. 올해 심은 용담이랑 비교해보니까 이 애들은 겹꽃이네요. 실제 색은 푸른기가 더 있는데 아, 사진에는 그게 잘 나오질 않네요. 올해는 단풍이 예쁘게 물드는 해인지 화살나무도 그렇고 또 블루베리도 예쁘게 물들었네요. 언니에게 줄 화분을 만들려고 꽃을 사면서 보니까요. 꽃 양배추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요. 양배추 큰 거가 천오백 원 정도 하길래 와, 많이 싼 거다 싶어가지고 지금 사서 화분으로 좀 갖고 있다가 이제 날이 더 추워지면 자리가 날 거예요. 그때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수국 꺾꽂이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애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애들을 온실로 다 옮기다 보니까 와, 짐들이 다 바깥으로 나와 있네요. 앞마당에 있는 화살나무보다 뒤에 있는 화살나무가 색깔이 더 예쁘게 물든 것 같네요. 어느 결에 가을만에 울긋불긋한 빛깔이 많이 짙어져 곧 절정을 이루겠어요.